안녕하세요. 중고차나라 이태호팀장 관리자 유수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K5예요. 휠인데 휠 보시면은 이렇게 주차 기스가 많이 없어요. 그리고 타이어는 진짜 거의 새 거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깨끗하고요. 옆면이에요. 뒷면 보여드릴게요. 되게 반짝반짝 신차 같지 않나요? 트렁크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트렁크가 진짜 크거든요. 다른 에스유브이 차량, 차량만큼 트렁크가 큰 것 같아요. 손을 이렇게 뻗어도 끝까지 안 닿아요, 제가. 물론 제가 팔이 짧은 것도 있지만. 자, 이제 뒷좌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좌석이었고요. 이제 뒷좌석 보여드릴게요. 버튼이 이렇게 있어요. 핸들에도 이렇게 있고요. 이게 수납 공간도 이렇게 컵 넣을 수 있고, 여기 이렇게 열면은 뭐 넣을 수 있는 이렇게 공간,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요. 키는 이렇게 스마트 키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주행거리가 구만 이천칠백삼십이 킬로미터예요. 이상 K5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항상 중고차나라 이태호팀장 페이지, 블로그, 유튜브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허위매물 없는 깨끗한 중고차 만들기 위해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